예, 좀 일을 하려고요. 이렇게 예, 밤 열두 시 넘어서 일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어떻게나 예, 이 방 안에서요 바람이 만들어져요. 예, 저기 창문에서 예, 창문에서 저기 들어오는 바람이 아니고요. 제 눈을 향해서 집중적으로 예, 바람이 만들어져요. 무슨 뭘 아무튼 간에 별짓을 다 해요. 네, 도저히 예, 눈을 뜨고 예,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냥 이렇게 예, 항상 예, 밤이고 낮이고 네, 제가 일을 좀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그냥 예, 어, 이거 봐. <laughs> 예, 참, 네. 아무튼지간에요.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고문과 살인, 네. 제사 차 그 저 인공지능을 악인들이 장악하면은요, 예, 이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조차 예, 악인들이 판치는 세상이 계속되면은요, 예, 인간은 그냥 예, 예, 저기예요. 지금도 예, 서민들은 참 살기가 힘들잖아요. 예. 제사 차 그 산업혁명 시대에 그 서민은 예, 서민들은 더 지금보다 예, 지금은 예, 저처럼 이렇게 힘들게 사는 사람이 드물죠. 그렇지만 검찰의 온갖 방해 행각, 예, 또 예, 말도 안 되는 예, 방해 공작, 예, 그런 것들 예, 철저한 예, 사찰, 감시, 예, 아마 예, 저 같은 환경에서 예, 일반 사람들이 지금 예, 눈 감고 귀 막고 입 다물고 살던 분들이 그런 시대를 살아야 된다 그러면 아마 예, 전부 <laughs> 정말 네, 자살하고 말 것 같네요. 네. 네, 저는 네, 왜 저 같은 위인을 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왜 저 같은 위인을 예, 만들어내셨는지 예, 알 것 같아요. 그러고 네, 또 왜 예, 지금 이 순간 제가 저기에 증명, 저를 통해서 증명하신 게 작정하면 누구나 예, 그 발휘할 수 있는 그 엄청난 그 능력, 네, 위대한 하나님, 예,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아들과 딸들이 작정하고 예, 저기에요. 발휘할, 발휘할 수 있는, 작정하면 누구나 발휘할 수 있는 그 위대한 능력. 하나님이 동, 함께 동행해 주시기 때문에 예, 우리 마음속에 거하고 계시는 성령님이 일일이 다 예, 보살펴 주시고 예, 이끌어 주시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자각하면 네, 노예처럼 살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라는 그 메시지를 예, 저 같은 위인을 통해서 예, 똑바로 예, 내보라고 예, 발해보라고 예, 그렇게 예, 저 같은 어, 예, 이런 대목에서 하품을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예. 예. 저는 그렇게 판단했어요. 아, 나를 통해서 나같이 예, 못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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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된 예, 엄마였죠, 제가. 예, 인간적으로는 김, 인간 김경란은 그렇게 못된 인간이 아니에요. 그런데 예, 엄마로서의 그 저기예요. 그 예. 엄마로서의 도리가 뭐고 엄마로서 당연히 그 예, 가져야 될 모생애가 뭔지를 예, 제대로 깨우치지 못한 엄마 김경란은 네, 말도 못하게 예, 못나고 못된 인간이더라고요. 예, 그거를 예, 그렇게 못나고 못된 인간이었다를 예, 깨우쳤기 때문에 예, 못나고 못된 인간 되지 말자. 예, 검찰 비리 피해자로서도 예, 못나고 못된 짓 하지 말고 예, 정말 용감하고 씩씩하게 이겨내겠다는 의지와 결기로 예, 올바른 정진, 지극정성을 다하자. 그렇게 작정하고 네, 그때부터 발휘하게 된 그 능력이 너무 대견하고 너무 장하고 예, 기특하고 네, 그런 걸 예, 제가 스스로 예, 확인했기 때문에 예, 우리 예, 신명나게 살면서 예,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신명나게 살면서 예, 제대로 정진하면서 예, 그, 그, 예, 자기 자신의 능력을 예, 그, 예, 위대한 능력을 스스로 그렇게 예, 확인하는 그 기분이 어떤 건지 한번 만끽해 봅시다. 예, 검찰 왕국을 무너뜨리는 예, 합심해서 예, 우리가 예, 용감하고 지혜로운 예, 국민으로 거듭나서 예, 일치단결해서 검찰 왕국을 무너뜨리고 정말 멋진 세상을 구축하는 예, 그런 노력을 통해서 정말 네, 우리가 얼마나 위대한 능력을 작정하고 나서면 발휘할 수 있는지 제대로 예, 직접적인 체험을 통해서 제각각 확인해 봅시다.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부탁하고 싶은 건 예, 그거예요. 예. 그거 <laughs> 제대로 설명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예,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예, 방해해야죠. 그래서 예, 이렇게 한밤중에도 예, 지금 예, 계속해서 지금 예, 좀 누워서 자려고 하는데요. <laughs> 너무 힘들어서요. 예, 계속해서 바람이 부는 거예요. 제 눈을 통해서 향해서. 에라 또 예, 눈 감고 예, 이렇게 촬영하자. 예, 이, 이, 예, 영상 예, 눈 감고 예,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네. 오 년을 이렇게 살아야 했어요. 예, 그리고 예, 청와대 나가기 전에 예, 제대로 눈 뜨고 예, 그 지낼 수 있는 시간이 제 아무리 무리를 해도 네, 불과 하, 그 새벽녘에 잠깐 네, 는, 네, 눈 뜨고 예, 그나마도 예, 무리를 해서 그 억지로 예, 글 몇 시간 음, 저기요 그런 예, 글쓰기 작전 계속 해야만 예, 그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가 생기죠. 글쓰기 작업 못하고 하루 종일 예, 무서워서 예, 제 눈 실명할까봐 눈 감고 하루 종일 있어야 된다면 저 사람들 방해 공작을 이기겠다고 생각 안 하면 하루 종일 예, 이러고 있어야 돼요. 예. 그러면은요, 에너지가 넘쳐납니까? 활기찬 에너지가 네, 넘쳐납니까? 아니면은 예, 정말 네, 짜증이 넘쳐납니까? 예. 그래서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쓰기 작업 계속했고, 그러다가 아이고 나왔다. 여기서 더 있다가는 니들 나 죽이고 말겠지? 예, 그러니까 이제 튀자. 예. 분수대 광장으로 튀자 하고 예, 도망쳤어요. 아무것도 안 들고 나갔습니다. 서류도 다 두고 예, 저기에요. 예, 속옷 일곱 장 예, 챙기다가 아이고 이거 예, 아니다 이 바보야. <laughs> 제가 저한테요. 예. 그럼 눈치채면은.